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외로운밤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흔치 않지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야시시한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네 살이 된 유치원 교사예요. 결혼한 지는 이제 오 개월밖에 안 된 신혼이고요. 결혼을 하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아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유치원에 취업을 해서 이십 대 젊은 날을 매일 아이들과 울고 웃고 보내고 있었어요. 제가 원해서 시작한 교사 일이었지만 처음 삼 년간은 힘들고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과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찾으려고 했어요. 직장 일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길 무렵부터 소개 자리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때가 이십 대 후반이었고 몸매도 처지지 않고 성에 대해서도 적당히 알 때라서 결혼하기에 딱 좋은 나이였죠. 그런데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 분야에 대해 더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친구나 동기들은 연애하고 젊음을 만끽하고 있을 무렵 저는 대학원에 진학해 학업을 이어가게 되었어요. 낮에는 유치원 일을 하고 밤에는 대학원 공부를 하는 그야말로 주경야독이었죠. 누가 시켜서 한 일이 아니라 힘든 줄도 모르고 하루하루 부지런히 노력하며 살아갔던 것 같아요. 그렇게 바쁘게 지내던 중 여섯 살 반 담임을 맡게 되었고 새로운 친구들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에너지가 넘치고 밝고 명랑한 아이들 가운데서 유독 혼자 겉도는 아이가 눈에 띄더라고요. 갑자기 전학을 온 아이였는데 처음이라 낯설어서 그런가 싶어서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었어요. 하지만 아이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담임 교사인 저까지 자꾸 피하기만 했어요. 아이와 여러 번 대화를 시도해 보았지만 그럴수록 입을 꾹 다물고 있어서 부모님께 연락을 드리게 됐어요. 보통 어머님들께서 상담이나 방문을 하시는데 아버님께서 전화를 받으셨고 유치원에 방문하시겠다고 했어요. 아버님은 따뜻하고 예의 바른 분이셨어요. 너무 동안이셔서 나중에 학부모 기록 카드를 보니까 저보다 두 살 위로 일찍 결혼을 하신 모양이더라고요. 아이 엄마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이나 아버님 모두 많이 힘든 상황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제야 아이가 왜 그렇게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지 이해가 되면서 안쓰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 이후로도 아버님은 그동안 있었던 일을 한참 동안 얘기하시면서 눈물까지 보이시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동안 교사 생활을 하면서 한부모 가정 아이들을 종종 만나왔지만 이렇게 생생한 아픔 속에 놓여있는 아이는 처음이라 더 마음이 쓰였어요. 이제 여섯 살밖에 안 된 아이에게 엄마는 세상 전부인데 얼마나 힘들까 싶어 아이의 곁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해보기로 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아이도 적응을 했는지 친구들과 웃으며 놀게 되었고 무엇보다 담임 선생님은 저에게 많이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점점 어두운 그늘에서 벗어나는 아이가 고맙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했어요. 늘 하원 시간에는 아버님이 오셨는데 그날따라 아버님께서 늦으시는 거예요. 아이는 아빠를 기다리다가 잠들게 되었고 저도 퇴근 시간이 되었는데 아버님과 연락이 닿지 않으니 걱정이 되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제 전화로 모르는 번호가 뜨는 거예요. 아이의 아버님께서 교통사고가 나서 응급실에 계시니 와주셔야 할 것 같다는 경찰의 전화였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 아이에게는 아버님 외에는 조부모님이나 다른 가족이 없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일단 급한 마음에 다른 선생님께 아이를 맡기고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응급실에 가보니 아버님은 많이 다쳐서 수술에 들어가야 하는 심각한 상황이셨어요. 정신을 못 차리고 누워있는 아버님을 뵈니까 가여운 아이의 모습이 떠올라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아버님은 응급수술을 마친 후 중환자실을 거쳐 일반 병실까지 꽤 오랜 시간 병원에 입원하시게 됐어요. 그동안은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 제가 데리고 있게 되었죠. 누가 시켜서 한 일도 아니고 담임이기 때문에 한 일도 아닌 제 마음이 아이를 향해서 자처한 일이었어요. 아이에 대한 소식도 알려드리기 위해 종종 병문안을 가게 되었는데 그때마다 거듭 감사하다는 말을 계속하시며 아버님은 이를 악물고 재활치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사고 후유증으로 걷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의사 말에 아이를 힘들게 할 수 없다고 얼마나 노력하시는지 뵐 때마다 마음이 뭉클했어요. 저도 작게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 아이를 열심히 돌보았고 시간이 흐르면서 아버님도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어요. 태어나는 날 아버님께서 꽃다발을 들고 직접 유치원으로 찾아오셨어요. 이렇게 다시 걷게 될 줄 몰랐는데 모두 곁에서 힘이 되어준 선생님 덕분이라며 감사하다고 하셨어요. 저도 아이도 아버님도 다시 건강하게 만날 수 있어 기쁘다고 했죠. 그날 저녁 아버님이 저녁 식사에 초대받게 되어 함께하게 되었어요. 아버님 요리 솜씨가 대단하시더라고요. 맛있게 저녁을 먹고 차를 마시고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아버님께서 갑자기 편지 한 장을 내미시는 거예요. 집에 가서 읽어보니 저를 향한 그간의 마음이 담긴 고백 편지와 함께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다는 걸 증명이라도 하는 듯 본인의 계좌 내역부터 재산까지 전부 아낌없이 공개를 하시더라고요. 액수는 제가 평생 돈을 쓰지 않고 모으기만 해도 절대 모을 수 없는 액수의 금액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불현듯 아이의 아버님이 예전에 했던 말들이 떠오르더군요. 배우자분과 사별하신 뒤 어떻게든 아이에게 부족함 없이 해주기 위해서 닥치는 대로 여러 가지 일을 하며 살아왔다고 합니다. 하기 힘든 막일부터 안 해본 게 없더라고요. 정말 나름대로 힘든 시절을 보내셨던지. 그때 이야기를 하실 때 눈시울을 붉히셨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어려웠던 시절을 견디고 보내다가 우연한 기회를 잡아 인생 역전을 했다고 하길래 로또라도 당첨된 거냐고 물어봤더니 코인 투자로 엄청난 돈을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적어도 앞으로 아이 육아에 전념할 수 있을 만큼, 그리고 혹시라도 큰 사고 나더라도 아이가 고생하지 않을 만큼 일을 못하게 되더라도 먹고 사는 걱정이 없을 만큼 많은 돈을 벌었기에 도대체 비결이 무엇인지 물어보니 정 알고 싶다면 비결을 알려준다며 공일공 팔이육구 오구공 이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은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보라고 하더군요. 자신도 그렇게 해서 하나둘씩 배워나갔더니 평생 먹고 살 만큼 벌어서 은퇴를 해도 되겠다 싶었다고 하더군요. 어쨌거나 이렇게 계좌까지 저에게 보여주면서 강하게 어필하니 저도 없던 마음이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이란 게 말로는 설명하기 힘들 때가 있잖아요. 꼭꼭 눌러 쓴 편지 한자 한자에서 그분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금전적인 부분을 제외하고서라도 현실에서 그분은 사별하고 애딸린 유부남일 뿐이었지만 제가 지켜봐온 그분은 헌신적인 아빠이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든든한 남자였어요. 편지를 읽고 저 역시 눌러두었던 제 마음을 꺼내보게 되었어요.
많이 당황스럽긴 하였지만 저는 그때만 해도 이런저런 소개나 종종 남성들의 접근이 있었지만 그간 학업을 핑계로 밀어내기 바빠졌죠. 그리고 그간 베풀어 오던 저의 선행들이 동정이었을까 사랑이었을까 혼란스러웠는데 저도 모르게 마음이 그분을 향하고 있는 것을 보면 사랑에 더 가깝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어요. 거기다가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는 점까지 생각한다면 더 말할 것도 없었죠. 그래서 얼마 후 저 역시 그분에게 답장을 보내게 되었어요. 아직 몸은 닿지 않았지만 마음과 마음이 있다는 순간이었죠. 다소 아날로그틱하지만 그분과 저만의 마음을 전하는 방식이다 보니 이러한 소통 방식이 마음에 들었어요. 편지로 서로의 마음을 전하다가 문자로 하고 그리고 통화에서 만남까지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어요. 아이가 있어 다른 연인들처럼 시간과 장소 구분 없이 마음껏 데이트를 즐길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데이트를 이어갔어요. 만나보니 더없이 좋은 분이라는 게 느껴지고 이런 따뜻한 남자가 내 남자라는 게 감사했어요. 그리고 확실히 경제적으로 여유까지 있다 보니 그런 점에서도 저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더군요. 여름방학 때 아이와 함께 바닷가로 휴가를 떠났는데 하루 종일 신나게 뛰어놀면서 정말 한 가족이 된 것 같아 기분이 좋았어요. 그날 밤 아이는 신나게 물놀이를 해서인지 일찍 잠이 들었고 그분과 저는 와인 한 잔을 나누게 되었어요. 여느 연인과 달리 많은 것을 못해줘서 미안하다며 포근하게 안아주는데 그 품이 참 따뜻하고 좋았어요. 정말 자상하고 포근한 사람이지만 그 와중에 남자는 어쩔 수 없는지 단단한 몽둥이 같은 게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내심 더 기대가 되었어요. 그동안 그분이 살아온 삶의 과정이 참 고단하고 힘들었는데 이제는 제 품에서 편하게 쉬어갈 수 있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서로를 간절히 원하던 마음은 뜨거운 키스와 포옹이 되었어요. 사랑인지 동정인지 모호하던 감정을 그날 밤 한 번에 확실하게 사랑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온몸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오묘한 경험은 난생 처음이었거든요. 옆방에서 아이가 자다 깨면 어쩌나 싶어 심장이 쫄깃한데 그런 긴장감이 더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어요. 그분과의 첫날 밤은 긴장의 연속이었지만 그래서 더 짜릿하고 잊을 수 없던 밤이었어요. 혹시라도 아기가 깰까봐 저는 최대한 입을 틀어막고 거친 숨만 내어 쉬었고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였지요. 서로의 몸과 마음이 일치되는 순간 앞으로 이 남자와의 어떠한 어려움도 다 극복해내리라 다짐했거든요. 그분과 사귀면서 아이를 위해서라도 안정적인 가정을 이루고 싶었어요. 가족들의 극렬한 반대에 부딪혔고 그로 인해 마음의 상처도 받았지만 저는 다 견딜 수 있었어요. 사람들은 사랑은 유효기간이 짧고 금방 후회하게 될 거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사람을 비로소 사람답게 하는 것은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사랑하고 있습니다. 애딸린 유부남이 아니라 한 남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처음 마음 변함없이 지키면서 매일 사랑하며 살아갈 거예요. 자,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